여러분, 호랑이가 좋아요? 사자가 좋아요? 약간 사자보다는 역시 호랑이죠. 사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기 사바나로 가시고요. <laughs> 한국인이면 호랑이 좋아합시다. 아시겠죠? 아, 더많이 더적게 뭐가 더 검색이 많이 됐나. 7점 달성했습니다. 아니, 사람들 근데 왜 이렇게 잘해? 엄청 어려운데요? 이거 어려운데? 유저 평균이 10점까지 올랐어? 이거 구글 검색 기준이죠? 백신이 더 많지 않을까? 핑크퐁보다는? 코로나가 있었기 때문에 백신이라고 사람들 다 검색해보잖아. 이제 막 맞으면 막 부작용 있다 이런 말도 많고 이랬으니까 백신이 무조건 더 많을 것 같은데? 아! 아, 깜짝이야. 아우, 왜 이렇게 커? 그러면 이제 뼈해장국은 백신급은 아니지. 뼈해장국은 본인이 아는 집이 있어서 그냥 찾아서 머리로 찾아가지 검색해서 찾아가는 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적게. 그치. 잘하는데 나? 링피트가 더 많지 않을까요? 처음 나왔을 때 굉장히 그 인기 많았어요. 운동을 하는데 또 게임도 은근 재밌어가지고 이것 때문에 스위치 산 사람도 많았던 걸로 압니다. 그래서 링피트 더 많이. 아, 나 왜 이렇게 잘해? 와, 개고수. 기생수 이거 명작 만화죠. 근데 링피트보다 검색을 많이 했을까? 되게 옛날 만화인데 이거? 내가 어릴 때 이미 완결이 나온 되게 옛날 만화라 가지고 링피트보다 좀 떨어지지 않을까? 아! 개고수. <gasps> 탈모. 탈모는 사진이 없네요. 탈모가 완치 무조건이지 이거는. 기생수보다 탈모가 무조건이지. <gasps> 거의 백신급이야. 2300만. 아, 탈모 대 삼성. 아, 근데 전부 다 침착맨 태그가 <laughs> 붙어있는데? 이거 왜 붙는 거죠 이거? 아, 근데 무조건 이건 적지. 탈모 못 이기지 삼성이. 그죠? 우와, 삼성! 왜 이렇게 높아? 뭐야? 오, 오? 10점까지 한번 해볼까? 저 좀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터널 선샤인보다 월드컵이 훨씬 많죠. 이터널 선샤인은 이제 좀 또 오래된 영화라 가지고 영화쟁이들이 좋아하는 영화죠. 이거 재밌어요. 근데 월드컵에는 안 되지. 그렇지. 5400만. 엘리멘탈. 나 이것도 봤어. 이거 재밌어요. 근데 월드컵한테는 안 되겠죠. 그치. 748만에. 영화 스페셜인데? 유주얼 서스펙트. 반전 영화의 어떤 교과서. 이거 영화는 몰라도 이거 스포일도 되나? 근데 솔직히 지금까지 안 봤으면은 안 볼 영화라고 봐야 돼. 이게 절름발이가 범인. 그 말은 다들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그 모르고 봤을 때 그 충격이 궁금하긴 한데, 저 이거 고등학생 때 봤는데 그때도 뭔가 알았어. 이 반전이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영화는 안 봐도 이건 알아.
아니, 내일 보려고 했는데.
아, 거짓말 치지 마세요. <laughs> 거짓말 치지 마. 내일 유주얼 서스펙트 갑자기 보려고 하다니. 유주얼 서스펙트라는 제목을 모르는 사람도 많을 것 같고 적게. 그치. 10만밖에 안 되네.
우주하마님, 이러면 유주얼 서스펙트보다는 무조건 많을 것 같아요. 더 많이. 100만 회. 123만. 하마 대 호랑이? 하, 이거 호랑이는 근데 멋있어가지고 검색을 많이 해볼 것 같아. 그리고 호랑이 정도면은 구글에다가 막 쳐봐가지고 호랑이 구경하고 그러고 싶지 않나? 약간 강아지나 고양이 구경하는 것처럼 호랑이 정도면은 저는 100만 회보다 많을 것 같아요. 그렇지, 1600만. 와우. 아, 이거 살짝 어렵다. 젤다의 전설은 그 닌텐도 레전드 게임이죠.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서 잘 만든 게임인 걸 부정할 수는 절대 없죠. 근데 호랑이가 너무 세가지고 호랑이 못 이길 것 같거든요. 1600만을 이길 수 있을까? 아무리 젤다여도. 참고로 얘가 젤다입니다. 원래 초록옷 입고 있어야 되는데 적게. 그렇지. 아, 600만, 600만. 오케이. 자강두천. 자강두천이라는 말을 검색을 하진 않을 것 같아. 그죠? 젤다가 그리고 꽤 높기도 하고 자강두천을 검색할 이유가 생각이 안 나요. 그치, 그치. 30만. 마크 주커버그 일단 이게 너무 낮기 때문에 무조건 더 많이. 200만. 사자. 아까 호랑이가 1600만이었기 때문에 사자도 무조건이죠. 사자도 무조건 1000만원 넘어. 호랑이보단 낮을 것 같아. 근데 호랑이가 더 멋있거든요. 여러분 호랑이가 좋아요? 사자가 좋아요? 약간 사자보다는 역시 호랑이죠. 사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기 사바나로 가시고요. 우리는 <laughs> 한국인이면 호랑이 좋아합시다. 아시겠죠? 자, 더 많이. 와, 사자가 호랑이보다 1000만이 높아? 난 사자가 더 낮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한국 기준이 아니죠? 전 세계 기준이니까 지구 기준으로 사자가 더 높아? 자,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아, 이것도 근데 진짜 오랫동안 롱런하고 있는 레전드 게임이라 가지고 이거 사자 좀 이거 어렵다. 이거 하나만 더 맞추면 10점인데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사자가 2800만이야. 2800만보단 낫지 않을까? 아무리 와우여도. 아, 근데 또 이런 RPG 게임은 정보가 중요해가지고 검색 많이 해. 사자보다 더 많을 것 같아. 아, 근데 사자가 2800만인데 사자는 전 세계 잼민이들이 다 검색해가지고 사자는 못 이길 것 같아. 더 적게. 아, 예! <laughs> 아, 개고수. H2. 이거는 와우 절대 못 이기죠. 옛날 야구 만화인가? 저는 이거 안 봐가지고 뭔 만화인지 모르는데 야구 만화인 것 같긴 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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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넌 실격이야. H2 왜 1억이 넘었던 것 같은데 방금? H2 아니 원소를 포함해도 수소를 누가 검색해? 님들 뭐 수소폭탄 만들 것도 아닌데 수소를 <laughs> 뭐하러 검색해? 이거 뭔가 이상한데? 이거 맞아요? 아, 평균을 못 이겼어. 아, 11점을. 근데 이거 할만하다. 저 좀 잘하는 것 같아요. 그쵸. 상당히 낫네요. 20만. 이렇게 낮아지면 <laughs> 징기스칸.
안녕하세요.
아씨, 아, 이거 뭐지? 아, 이거 누가 검색하지? 아, 징기스칸. 아, 이거 너무 너무 어렵잖아. 5억 년 버튼데 징기스칸. 아, 징기스칸이 그래도 많지 않을까? 예, 아시아 레전드거든요, 이 사람. 지구에서 진짜 레전드였던 사람이니까 5억 년 버튼보단 많지 않을까? 그리고 그 노래도 있어. 징기스칸. 이거 들으려고 검색한 사람도 있을 거야. 와! 와! 아이씨. 유병재. 하스스톤보다 낫지 않을까요? 1200만. 380만. 오케이. 하, 너무 어렵다. 아, 이렇게 나오면 이거 근소할 것 같은데, 차이가. 이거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일단 가수는 노래를 검색을 해서 듣는 경우가 많으니까 검색량이 좀 더 많지 않을까?
방송 화면에 수염이 너무 많아.
<laughs> 그러게. 와, 사람 3명 있는데 3명 다 수염 있는 거 이거 흔치 않은 일인데 이런 일이 생기네요. 이거는 좀 많이 어렵네요. 근데 제가 장기하님 좋아해가지고 여기 팬심으로 여기를 더 많이 가겠습니다. 아, 네, 제가 더 많이 검색할게요. 아이씨. 코멘 11점 한 번만 해보자. 11점. 아, 이건 더 어렵네. 아니, 킴 카다시안 대 빌리 아일리시. 근데 이건 빌리겠죠? 그 배드 이후로 완전 이제 슈퍼스타가 돼가지고 킴 카다시안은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빌리 아일리시가 많겠지. 우와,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한국만인가 보다. 아, 빵점 나왔어. 아, 씨. 다시 할래요. 진짜 11점 마지막. 분노의 질주 대 트위터. 이 트위터가 더 높지 않을까? 트위터 한 1000만 원 될 것 같아요. 와, 3000만. 오케이. 오케이. 락. 락 이거 너무 낮게 나오면 내가 마음이 상할 것 같은데 요즘 그 락 붐이 공연이 열려도 티켓이 없어서 가질 못하고 옛날처럼 이렇게 골라가는 게 아니라 자리 나는 데를 가야 되는 그런 현상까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 락 그래도 한 150만 원 봅니다. 트위터는 어차피 못 이기긴 해. 3천만 원 절대 못 이겨. 아, 3천만이 아니라 3억이네? 잠깐만, 3억이었잖아. <laughs> 아, 3억은 이건 안 되지. 더 적게. 오, 2천만이네? 오, 역시 락 붐. 오, Reptilian.
안녕하세요.
Reptilian은 락보다 아래죠. 이건 너무 마이너한 주제잖아, 그죠? 이거 음모론 막 있는데 옛날에 지나가는 아주머니가 막 A4 용지에다가 막 한바닥 써가지고 다 파충류 인간이다 막 이러면서 이거 되게 옛날에 유행했던 음모론이야. 미국 사람들 다 reptilian이다 막 이러고. 더 적게. 아, 6만에. 아, 왜 꼰대를 왜 700만 원이나 검색하는 거야?
연세대학교가 포켓몬 못 이기지. 연세대학교 검색하는 사람들 누가 있을까요? 수험생들 있죠. 수험생 전원이 한 번씩 검색한다 해도 100만이 안 돼. 그리고 이제 재학생들 있겠죠. 재학생들 전원이 검색한다 해도 한 150만 안 돼. 근데 연세대학교 축제에 가고 싶은 동네 신촌 주민들이 검색해. 그래봐야 200만 안 되겠죠. 이건 포켓몬 못 이겨. 우와, 900만? 누가 검색하는 거지? 코코. 아까 영화를 살펴보면은 1000만 넘는 애들 힘들거든요. 연대 못 이길 것 같아요. 더 적게. 와, 왜? Why? Why? 2000만? 아이씨. 저 좀 잘하는 것 같아요.
나가세요.
진짜 찜찜막 할게요. 오케이, 먹방 대 샤넬. 너무 어렵다. 처음부터 또. 와, 샤넬 검색하나요, 여러분들? 아, 그래도 2천만은 안 뜨지 않을까? 더 적게. 오, 오, 다행이다.
근데 이거 제가 알기론 검색하는 횟수가 아니라 검색어에 걸리는 양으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요? 샤넬 검색하면 N개의 검색 결과가 있습니다 하고 뜨는 거요.
아, 그런 거예요? 잠깐만, 게임을 이해를 못한 거야? 검색량이라는 게 그걸 검색했을 때 나오는 어떤 게시물 수인 거야? 사람들이 검색해본 횟수 아니야? 요거예요? 아, 그럼 여태까지 할 줄을 몰랐네? 그러면 여태까지 완전 잘못하고 있었네. 이제 10점 무조건 넘기겠네. 어떻게 하는 줄 아니까. 2025년 7월 구글 한국어의 규준에 여기 써 있었네. 노홍철 300만. 이탈리아 많지. 국가가 많지. 이탈리아 600, 700만. 오케이. 통닭천사 700만보다는 적을 것 같아요. 29만. 코로나 무조건 많죠? 1억, 1억, 1억. 곡성 무조건 적죠? 우와, 곡성 많다. 곡성 왜 이렇게 많아? 문재인. 하, 너무 어려운데? 많겠지? 많겠지? 곡성보다 많겠지. 그치. 1700만. 오케이, 이번 판 좋다. 5점까지 왔고, 진주, oh my god! <gasps> 진주, 되게 많을 것 같아. 아, 근데 진주가 그렇게 많나? 세상에 있는 진주 하나씩 다 사진 찍어서 다 올리면은 진주가 더 많을 텐데, 이거 더 적게. 1700만이 너무 센 숫자예요, 생각보다. 진주 저는 한 300만 봅니다. 으아! 아닌가? 아, 어려운데.
찾아봤는데 이거 검색 횟수가 맞대요. 근데 부분 검색 포함이라 단어 안에 자주 쓰이는 말이면 검색량이 더 많아지나 봐요.
아니, 횟수가 아니라 검색량이던데? 잠깐만, 제가 이걸 확인을 해볼게요. 박효신을 검색해가지고, 어? 아닌데? 지금 검색해보니까 136만 나오는데요? 검색 횟수예요, 그럼? 그럼 내가 원래 생각했던 게 맞는 거야? 그러게 회라고 돼 있으면은 그 횟수가 맞는 거잖아. 아, 뭐야. 그럼 원래 내가 맞았네. 그러면은 곽튜브 저는 더 많이라고 봅니다.
아, 너무 아깝다. 이러다가 유저 평균 점수 떨어지겠다. 그것도 방법인데? 유저 평균 점수를 내가 떨궈가지고 그거보다 잘해버리면, 그러면은 어쨌든 평균보다 잘하게 되는 거니까 그쪽으로 한번 틀어볼까? 아니요. 떡볶이 대 세븐틴. 아, 이거 어려운데? 이거 많이 어려운데? 그래도 떡볶이인데? 떡볶이 너무 세지 않나? 세븐틴 근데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떡볶이인데? 근데 떡볶이가 생각보다 2천만이니까 세븐틴이 더 높지 않을까? 세븐틴? 아, 아니야. 그래도 떡볶이. 그래도 전 떡볶이 봅니다. 떡볶이! 오, 떡볶이. 오, 떡볶이. 아, 세븐틴 대 예수. 아니, 예수님 사진이 왜 하트에다가 파더라고 적고 십자가를 박은 이 타투 이거 신성모독 아닙니까? 아, 예수님이 1000만 넘을 것 같거든요. 아, 근데 예수님을 검색하나? 보통 이제 기도로 찾지 검색 엔진을 사용하진 않을 것 같거든요. 신도분들이. 세븐틴이 이길 것 같아. 아, 예수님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스티커 못 이깁니다. 한 1000만 봅니다. 1000만. 아, 200만 까비. 아, 잠깐만, 이거 이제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기출문제예요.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다? 기억이 안 난다는 거죠. 뼈해장국이 몇만쯤이었는지 그 대략적인 그 숫자조차도 아예 기억이 안 나버린다는 거죠. 큰일 난 거죠. 200만 넘었나? 못 넘었던 것 같은데? 기억을 해볼게요. 한 125만 정도였던 것 같아요. 아, 165만. 아, 비슷하게 기억했어. 비슷하게 기억했어. 털보. 아씨, 털보 누가 검색해? 누가 검색하는 거지? 털보라고 검색을, 뼈해장국은 맛집 찾으려고 검색할 수 있어. 하지만 털보는 검색할 일이 없어. 그리고 이런 용어 있죠. 밈, 용어 이런 애들 10만 대야. 진짜 약해. 아, 왜 털보를 뼈해장국보다 왜? 아, 털보 왜 검색해요? 털보를 왜? 왜?
다시 해야겠는데요?
무조건 뽀로로. 안 돼! 아니, 이게 왜? 아, 왜 검색해? 왜? 대학교, 자기 학교는 즐겨찾기 등록해놓거든요. 검색 안 해요. 더 적어.
그냥 네 맘대로 하세요. 어차피 네 맘대로 할 거면서 물어봐요.
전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인가 봐요. 전 세상에 대해 아는 게 없습니다.
예, 네 말이 다 맞아요.
우리 진짜 우리 막판 하자. 우리 투표 열고 진짜 찐막 하겠습니다. 진짜 빵점이 나오더라도 후라이 갈게요. 자, 투표하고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2,000 years later.
자, 오케이, 갑니다. 후.
아, 컨닝 페이퍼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없고요. Let's go! 아! 아! 첫 번부터 너무 어렵다! 아! 토이스토리 대 미국! 미국이 이기겠지. 토이스토리도 미국에서 만든 거 아니야. 그죠? 미국인데, 제발! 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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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억 5천! 4억 5천. 이거는 쉽다. 좋다. 좋았어. 일단 빵점. 자, 일본에 투표한 사람들 다 커트! 좋았어. 아, 신난다. 자, 한양대학교 미국을 이길 수가 없죠. 이렇게 큰 거 하나 나와주면 너무 좋아요. 다음 게 편하거든. 자, 4억 5천을 넘을 수가 없죠. 와, 그래도 680만이야. 와우. 자, 빠니보틀. 아까 곽튜브님 나왔는데 260만이었거든요. 그거랑 이제 또 생각을 해보면 500만까지도 될 것 같은데 680만은 못 넘지 않을까. 더 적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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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서워. 우와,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누군가가 빠니보틀을 조금만 더 검색했으면은 여기서 게임 끝날 뻔했는데 다행히도 끝났고, 아까 노홍철 봤어요. 아까 303만이었어요. 나이스죠. 더 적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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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하, 양궁. 아, 양궁이 더 높지 않을까? 양궁이 300만원 넘지 않을까? 한국에서는 굉장히 인기 스포츠잖아요. 왜냐하면 올림픽 나갔다 하면은 메달을 따오는 완전 효자 종목이기 때문에 국내 검색량은 양궁 저는 1000만까지도 있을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더 많이! 오, 오, 좋았어, 야! 아이브! 아이브는 심지어 아이브만 움짤이에요. 지금 움짤 처음 보거든요. 일단 제작자님이 아이브 좋아하는 것 같고요. 아까 세븐틴 1000만, 여자친구 1억, 있지 6천만 이랬어요. 그럼 아이브도 꽤 높지 않을까? 일단 1000만 이상은 무조건일 것 같아. 더 많이. 우와, 잠깐만, 10억이야? 10억이야? 100만, 1000만, 억. <gasps> 20억? 20억? 아니, 여태까지 나온 것 중에 제일 많은데요?
많은 거 아님?
아, 영어 단어로 아이브 이렇게 들어간 게 다 들어가는 건가? 아, 그렇게 가면은 이제 이 수치가 납득이 됩니다.
아이브 이런 거 포함.
아, 그치. 영어 단어. 그래서 아까 H2도 그런 식으로 높았나 보다. 영어 나오면은 일단 단위가 달라진다는 점 입력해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비비는 아이브의 이 영어 아이브의 19억을 이길 수 없긴 하죠. 더 적게. 와, 그래도 1000만.
그래도 1000만. 와, 허팝님. 와, 허팝님 너무 오랜만에 보는데? 저 처음 유튜브 할 때 뭐 실제로 친분은 없고요. 많이 봤어요, 영상을. 뭔가 옛날부터 유튜브 하시던 분들 뭔가 내적 친밀감이 좀 있어요. 허팝님은 잘 모르시겠지만. 아, 근데 허팝님도 아까 우리 대도서관님 2천만 나왔거든요? 그 허팝님도 1000만 넘을 수도 있어. 하, 근데 아, 이거 너무 애매하다, 이거. 비비님이 아예 좀 더 높았으면 좀 더 쉽게 생각할 것 같은데 딱 1000만 근처일 것 같아.
서울대 도서관 이런 거 포함이요.
그래서 서울대 도서관, 한양대 도서관, 숭실대 도서관, 아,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2천만이 나온 건가? 아, 그런 건가? 그런 거면 허팝님은 아마 허팝님밖에 없을 거거든요? 여기 혹시 순대 허팝 나오나요? 뭐 이런 식으로 오타 나는 거 말고는, 이 허팝님 보려고 허팝 치는 거 말고는 없을 것 같아. 그러네. 비비크림, 비비빅 이런 것까지 다 포함이라 1000만인가 보다. 그러면 더 적게! 좋았어! 아, 진짜 애매하다. 티모시 살라메. 아, 이거 진짜 애매하다. 이 할리우드 스타들 굉장히 저조해요. 이 한국어로 치는 할리우드 스타들의 이름들, 빌리 아일리시 50만이거든요. 티모시 샬라메 굉장히 요즘 뜨는 배우죠. 아, 샬라메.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거 여기서 여기 지금 운명의 순간이에요. 이거 맞추면 10개 넘긴다. 이거만 넘기면 돼. 이거 내가 봤을 때 차이 얼마 안 나. 진짜 막 1000 단위에서 갈릴 수도 있는 그런 싸움인 것 같아요. 티모시 샬라메도 제 생각에 30만 대예요. 30만에서 50만 사이. 티모티, 티모티, 티모시.
그래도 허파는 오타라도 나지 티모시는 오타도 안남.
그러게. 허팝 주세요까지는 되는데 티모시 샬라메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6글자를 쳐야 되기 때문에. 아, 근데 이게 이 할리우드 스타들은 검색을 많이 하거든요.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 제일 어렵다. 티모시 샬라메 더 높을 것 같아. 제발. 아, 아닌가? 아, 이거 모르겠다. 아, 미치겠다. 제발, 이거 마지막이야. 근데 제 어떤 본능은 더 많이 쪽으로 좀 기울고 있긴 한데 왠지 34만 8천 막 이렇게 나올 것 같아. 근데 그렇다고 더 적게를 누르면 안 될 것 같아. 36만 8천? 더 많이! 더 많이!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더 많이! 더 많이! 아, 너무 아깝다. 아, 내 아래를 눌렀어야 됐는데 진짜 이렇게 싸움이 붙냐. 아, 그래도 8점이긴 한데 아깝네요. 여기 3번 분들이 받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도 오랜만에 이거 재밌다. 아, GG.